재미난 얘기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유머가 있어요. 석사과정 학생, 박사과정 학생, 그리고 교수님, 이렇게 셋이서 같은 연구실에서 밤낮 없이 쉬지도 않고 실험하고 연구를 합니다. 밤에 잠도 안 자고 별로 쉬지도 않고 그렇게 열심히 연구를 해요. 그런데 연구실 창고에서 아주 오래된 기름 램프 하나를 발견을 했어요. 이게 뭐지? 뭔가 싶어서 쓱쓱 문질러 봤더니 연기가 뭉게뭉게 뭉게 피어납니다. 그리고 램프의 요정이 뿅 하고 나타났어요. 램프의 요정이 그럽니다. 제가 여러분의 소원을 딱 한 가지씩만 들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이러면 신나겠죠, 그죠? 여러분 뭘 구하겠습니까? 제일 먼저 석사과정 학생이 소원을 말했습니다. 나는 여자친구와 단둘이서 남태평양 무인도에서 푹 쉬고 싶어요. 그랬더니 이 말과 함께 뿅 하고 사라집니다. 아, 이 장면을 본 박사과정 학생도 귀에 입이 걸려서 소원을 말합니다. 나는 가족들과 함께 하와이에 가서 푹 쉬고 싶어요. 그랬더니 또 뿅 하고 박사과정 학생도 사라졌습니다. 교수님만 남았어요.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소원을 말해 보세요. 그러자 교수님이 그럽니다. 아유, 뭐 늘 같이 있던 두 친구가 가고 나니까 너무 심심해. 둘 다 지금 돌아왔으면 좋겠어. 이 말이 끝나자마자 뿅뿅 모두 연구실로 돌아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사람이 다 이렇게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다 라는 그 얘기입니다. 남 생각 안 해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추구하고 그럽니다. 그러니 앞서 소원 성취했던 두 사람 소원이 그냥 뿅뿅 물거품 된 얘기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다 보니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 역시도 너무나 이기적으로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로지 내 만족과 유익만을 위해 기도해요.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그 소원을 추구하는 쪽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제대로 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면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래요. 예수님이 어느 날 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으로 시작을 해요. 3년간의 짧은 공생애 그 사시는 동안에 기도의 모범, 기도의 생활화를 몸소 제자들에게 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기다렸다는 듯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당시 유대교의 여러 학파들이 다 자기 나름의 공식 기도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자기 제자들에게 손수 만든 공식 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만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만 없으니 예수님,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가르쳐 주세요. 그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래, 그럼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라고 하시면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셨으니 얼마나 권위가 있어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온 세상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암송하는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이런 뜻이죠. 그 기도문의 내용이 2절부터 나옵니다. 먼저 기도의 대상입니다. 아버지여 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땅에도 육신의 아버지들이 다 있어요. 아버지는 위대한 이름이고요. 자녀들에게는 아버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대다수 이 땅의 아버지들이 최선을 다해 자녀들에게 사랑을 베풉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어요. 이 땅의 아버지들 역시 나약하고 부족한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 안에 있는 분노와 열등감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더 심각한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 도박 중독자, 가정폭력범이 되어서 자녀의 인생에 심각한 피해를 끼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늘 아버지를 찾아야 합니다. 하늘 아버지를 못 찾으면요, 우리가 영적 고아로 살게 돼요. 안 그래도 힘든 세상살이가 더 힘겹고 눈물 나게 됩니다. 그러니 온 마음으로 하늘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여 진심을 담아 불러야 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진심을 담아 아버지를 부릅시다.
아멘. 빨강머리 앤이라는 문학작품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게 단순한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만이 아니라 캐나다를 대표하는 10권짜리 문학작품입니다. 그 작품의 첫 부분이 이래요. 주인공 앤이라는 소녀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잃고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중년 남매의 집에 입양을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런 앤에게 양부모가 제일 처음 한 일이 바로 주기도문을 가르쳐준 일이었습니다. 매일 밤 또 자기 전에 이 주기도문 이걸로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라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랬더니 이 빨강머리 앤이 주기도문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특히 이 대목을 좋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반복해서 외우면서 이 대목이 너무 좋다고 방방 뜁니다. 왜 그럴까요? 앤이 부모 사랑 못 받고 자란 고아잖아요. 그러니 우리 아버지라는 그 호칭이 그렇게 마음에 감동이 되었던 거예요. 그 자체가 감동인 거예요. 아버지여 부르는 자체가 감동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주기도문의 시작이에요. 이 땅에서 아무리 어렵게 자랐고 고아처럼 살았다 해도 하늘 아버지를 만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분이 우리의 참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니 어찌하든 하늘 아버지를 목 놓아 부르시는 그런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처럼 주기도문의 첫 시작은 하늘 아버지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을 꼭 붙잡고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잘 순종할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구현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을 붙들 때에 세상의 타락한 가치관과 죄악들이 힘을 잃게 되고 예수님에게 전혀 관심 없던 사람들이 우리 말을 듣고 교회로 발걸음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변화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걸 위해서 먼저 간절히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주기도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주기도문의 두 번째 부분은 우리 삶의 문제에 대한 간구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것부터 나오죠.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왕이면요, 1년치 양식을 주세요. 아니, 평생 먹을 양식을 미리 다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좀 속이 시원할 것 같은데, 일용할 양식, 하루에 딱 맞는 양식, 이걸 위해 기도하랍니다. 네, 좀 왜 이런 소박한 기도를 하게 하셨을까요? 우리로 하여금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존재라는 것을 훈련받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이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미래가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쌓아두려고 해요. 이 땅에서 100년 이상을 문제없이 살 만큼의 물자들을 탐내고 더 탐냅니다. 그렇게 탐내면서 사니까 우리의 삶이 힘든 거예요. 앞으로의 필요까지 미리부터 다 탐내고 다 쌓아두려고 하니까 정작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의 하루가 너무 각박하고 행복하지를 못한 거예요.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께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루를 감사하며 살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한 달치 미리 기도하지 마시고 1년치 미리 기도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날에 구할 양식과 필요한 것들을 아버지께 구할 때에 아버지가 허락하시고, 그러면요, 날마다 나의 기도가 일용하게 응답되는 감사의 삶이 된다. 바로 그 얘기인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우리에게 잘못하는 사람들을 넉넉하게 용서할 수 있어요. 자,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나오죠. 자, 여기 이 부분을요, 헬라어 원문 성경에서 찾아서 직역하시면 또 이런 뜻도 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다 탕감해 주오니 우리의 빚도 탕감해 주옵소서.
즉 죄사함의 뜻과 빚 탕감의 뜻이 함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의 빚진 자이오니 내 이웃에 대해 나도 사랑의 빚을 갚는 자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뜻도 여기에 함께 들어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하고는 끝이 납니다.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여기까지예요. 우리가 늘 암송하는 주기도문, 마태복음 6장의 주기도문과 좀 달라요. 그런데 핵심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요, 기도문의 내용보다 실제로 삶 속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의 자세를 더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한밤중에 친구가 찾아왔대요. 그런데 우리 집에 대접할 음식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른 친구의 집으로 가서 떡 세 덩어리만 빌려달라라고 부탁을 하는 내용이 나오죠. 당연히 예의가 아닙니다. 깊이 잠든 한밤중에 불쑥 찾아가서 깊이 잠든 잠을 깨우면서 그런 부탁을 하면요, 거절하고 내쳐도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 좀 달라고 계속 귀찮게 하고 졸라대는 게 싫어서라도 들어주지 않을 수 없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얘기예요? 기도를 좀 그렇게 하라라는 겁니다. 끈질기고 지속적이고 강력하게 요청하여서 들어줄 수밖에 없도록 기도해 보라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21세기 오늘을 사는 우리는요, 서울과 수도권에 사는 너무 교양 있고 예의 바른 신앙인이라서 절박함, 간절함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간절함, 절박함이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닿는 그런 기도가 조금 힘이 딸리는 것 같아요. 간절함이 없어요. 간절히가 뭘까요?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간이 저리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간은 안 저려도 손발이 저리도록은 좀 기도하셔야죠. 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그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간절히는 못해도 손발이 저리도록은 해봅시다. 네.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다시 한번 절박함을 담아서 다시 한번 옆에 얘기해 주겠습니다. 간절히는 못해도 손발이 저리도록은 좀 해봅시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왜 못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비유 다음에 하신 말씀이 그 유명한 이 구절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좋아하는 구절 아닙니까? 여기 보시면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그 강도가 점점 강렬해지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단계가 뭐지요? 구하라. 구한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꼭 가져야겠다라는 마음의 소원을 품는 것을 뜻합니다. 2단계가 뭐예요? 찾으라. 찾는다라는 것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내가 더 구체적으로 행동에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 문을 두드린다라는 것은 최종적인 목표를 찾아서 손에 넣기 위해서 더 진전된 노력을 다 하는 것입니다. 즉 원하는 것에 점점 가까워지는 모양새이고 정말 힘겹게 노력하여서 얻어내라 라는 가르침입니다. 쉽게 쉽게 얻어내면요, 쉽게 쉽게 까먹고요, 은혜도 감동도 하나도 없어요. 정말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합니다. 정말 간이 저리도록 간절히 기도할 때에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는 무엇을 그렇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옛날에 소풍만 가면요, 반드시 했던 놀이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죠? 보물찾기 아닙니다. 왜 이런 걸 할까요? 누구나 가장 좋은 것을 찾아내고자 하는 본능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반영한 놀이죠. 그런데 뭐가 가장 좋은 것, 가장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 얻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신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가장 좋은 것도요, 땅에서 제일 좋은 것들이 아니에요. 하늘에 가장 좋은 것들입니다. 바로 그것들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는 말씀이죠. 네, 좀 실망스러우시죠? 네, 그래도 땅에 좋은 것들도 내가 다 갖고 싶은데, 솔직히 그런 심정 아닙니까? 다 부자 되고 싶고 그렇잖아요. 물론 그런 기도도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물질의 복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아셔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더 잘 섬기려는 자세가 있다면 얼마든지 물질의 복도 크게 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선적으로 기도해야 할 게 뭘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게 절대적인 우리 예수님의 기도 지침이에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기도가 있어야 돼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주현교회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잘 드러내는 교회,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가장 천국의 모형다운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먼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내가 그런 좋은 교회의 좋은 성도 역할을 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선적으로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53 새생명 초청잔치가 며칠 남았죠? 네, 14일 딱 남았습니다. 저도 이게 딱 볼 때마다 제 심장부터 쫄깃거려요. 긴장됩니다. 네, 봐도 별 느낌 없다 그러면 그게 문제예요. 거룩한 부담을 가지셔야 돼요. 이걸 딱 보면서 야, 얼마 안 남았구나. 한 번 더 전도팀원들과 작전회의 해야지. 예, 기도도 더 해야지. 그래야 됩니다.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또 어떤 기도를 구체적으로 해야 될까요? 주님, 초청 대상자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11월 2일에 내가 꼭 교회 데리고 올 수 있게 주시옵소서. 내가 데려온 그 사람 그날 교회에서 하늘 아버지를 꼭 좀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임하도록 간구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 아버지께서 보시고 그래, 제대로 기도하고 있구나, 너무 좋아하십니다. 자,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한번 주보를 한번 다 꺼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보 안쪽면 성경 공부란에 초청잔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는데, 우리 지난주에 5번까지 읽었으니까 오늘은 6번부터 10번까지 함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1월 2일에 최상의 일기를 허락하시고 성전이 가득 차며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초청잔치가 되게 하소서.
153 새생명 초청잔치를 섬기는 모든 봉사자가 감사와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소서. 153 새생명 초청잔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웃에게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귀한 사역이 되게 하소서. 초청받은 모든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크고 은밀한 일들을 기대하며 날마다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소서. 아멘. 이 기도문에 입각하셔서 전도잔치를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야, 그래? 생선하고 비슷하게 생긴 뱀을 줄게. 이런 부모는 없잖아요. 또 자녀가 삶은 달걀 주세요 하는데, 아 그래? 아유, 정갈이 몸을 또르르 말면 달걀 모양이 되니까 정갈을 줄게. 이런 부모 세상에 없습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녀에게 이런 나쁜 것들 절대 주지 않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늘 아버지이겠습니까? 자, 우리 13절 말씀을 우리 화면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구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성령. 우리 마태복음에 보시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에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썼습니다. 왜 이렇게 썼을까요? 기도 응답으로 주실 가장 좋은 것이 뭐다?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받을 수 있는 제일 좋은 선물이 성령이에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에 다른 모든 좋은 것들도 다 우리 것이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행복한 신앙생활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전도도 잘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의 필요를 정확하게 다 아십니다. 다 알고서 우리의 기도에 어떤 방법으로든 응답하셔요. 가장 먼저 성령을 주셔요. 그리고 세 가지 방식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첫째, 즉시 응답하실 때도 있고요. 아직 때가 아니다 싶으면 둘째, 기다리라고도 응답하십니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전혀 잘못된 것을 구하면 거절하십니다. 여러분, 거절도 훌륭한 기도의 응답이에요. 나한테 전혀 안 맞는 것, 해로운 것 들어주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 로또 복권 1등 맞게 해주세요. 예, 절대 안 되는 겁니다. 1등 맞아보세요. 당장 싸들고 저기 저 강원도 가서 하루 종일 땡길 겁니다. 그러다가 폐가 망신할 겁니다. 그러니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못 받는 것도 있고요, 못 찾는 것도 있고요, 안 열리는 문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못 찾고 못 찾고 안 열리는 것이 오히려 내게 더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며 기도의 핵심을 알려주셨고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하는지 잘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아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에 주목하시고 지금도 듣고 계셔요. 그러니 어떻게 기도하셔야 되겠습니까? 곧 썩어 없어질 이 땅의 것들보다 먼저 하늘의 것을 구하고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대로 된 문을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받으시고 전도의 열매도 많이 맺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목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런 아버지의 뜻을 잘 헤아려서 하나님 나라를 더 잘 섬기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기도 응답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